일 년 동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원이에요.
소유티비의
안녕하세요.
이거를 계속 찍은 거야.
소유입니다.
아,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게 포포잖아요.
이 패드 저 패드 다. 그게 집에서 유행이에요, 거의.
포카포장. 이거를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원이에요, 이게.
아,
먼저
김민서도
네.
아 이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괜히 거기서 안녕하세요, 지원이에요.
제가 예시로 한 게 만든 거고 전에 촬영 전에 진짜 만들게요.
반지가 많단데, 삼촌은.
안 타는데?
응?
일단은 여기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이게 있고요. 이게 있고요. 로제입니다. 앞에는 일단 이게 있고요.
아빠 웃기고 있는.
이게 있고요.
뭐라고?
킨더 때는 그럼 알파벳을 가르쳐요?
이게 있고요.
킨더 때는
이게 있습니다. 이게 있고요. 이게 있고요.
네, 알파벳 가르쳐요.
이게 있고요.
아,
그러니까 요즘에 지원이가 보면은 알파벳을 한 장씩 매일 이렇게 집에
이게 있고요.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요.
아, 음,
오건데 뭐 에이비씨디부터 뭐 A면 대문자 A, 소문자 A,
이게 예쁜가요, 여러분들? 일단 이거 해볼게요.
아,
그다음에 막 A 막 찾는 거, 그다음에 A로 시작하는 뭐 동물들 뭐 이렇게
음, 네, 네,
일단 슬리브를 한 개
해가지고 한 장 해가지고 색칠까지 하고 그렇게 하루에
음,
꺼내.
하나씩 배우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서 배우는 게 있더라고요. 지원아, 너 달팽이 뭐야? 기억해?
네요.
우와,
오,
일단 여기 슬리브가
기억하네.
네요.
있고요. 먼저 끼워줄게요. 아!
까먹을 줄 알았는데 기억하네.
일단 해볼게요. 볼게요. 각도가 딱 맞죠?
금요일에 S 배웠거든요, S.
봐봐요.
음.
네요.
있고, 그다음 이쪽, 그다음 뒤에도
그럼 신발은 뭐야?
쿵.
신발.
나.
신발, 신발.
슈. 슈.
복수로.
다시 넣어준 다음에
아, 복수는 모르겠구나.
복수는 뭐야?
Shoes.
신발 두 개니까. <laughs> 모르지.
네.
선유도 알아? 슈즈 알아?
쟤들은 그런
신발 뭐야?
신발 뭐야?
슈.
잘하네, 선유.
먼저 붙여줄게요. 여기다.
지.
이거 이렇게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탑로더에다가 탑로더 한 개 꺼내서 큰 걸로 해가지고 내일 이렇게 될 거예요.
시. 내 발, 내 발, 내 발. 언니랑 지금 조용히 포카포장.
음, 잠깐만요.
지원아 벌써 다 먹었어?
응. 내가 제일 일 등이야.
그거 빨리 먹어서 좋을 건 없을 것 같은데. 지원아, 너 이거 도너츠도 네 거 남았다.
이렇게 되면
먹는 거 남기면 안 돼, 너.
이렇게 있고요. 이제 덤으로 덤으로 이거 하고 알프손 두 개,
야미 야미.
민서, 입 닦어?
이거 한 개.
묻은 거?
그럼 저는 덤으로
왜 이렇게 요즘 가끔 효니티비 보세요?
내가 일 등. 일 등.
음, 덤으로
제가 편집해줘요.
일 등.
아, 진짜요?
해달라고 할 때만. 네, 본인이 올릴 때도 있고, 해달라고 할 때, 글씨랑 이런 거 다
덤으로 이거를 넣을게요. 덤으로.
아,
넣어달라고 하면 제가
저는 일단 덤으로 넣는 거니까 여기 안에다 넣을게요. 덤으로 먼저
아, 접시 조심해.
빼자.
그래서 집에 나가도.
제가 누구한테 줄 거냐면요. 일단 줄 사람은 아직 없어요. 그냥 하는 촬영만 할 수도 있고 그냥 다시 뺄 수도 있어요.
바람이 쐬가지고.
일단 이렇게 됐고요.
오늘 날씨가 추워졌나 봐요.
한 개. 이거 한 개 됐고요.
네, 오늘 <clears throat>
네.
자,
춥더라고요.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밖에 나갔는데.
다 가지고 여기다, 여기다 넣을게요.
네. 근데 저희 히터가 안 틀어도 돌아갈 때가 있더라고요.
어,
그, 그냥 지금은 틀었는데 거실하고 틀어도 저도
한 개 넣고 일단
예, 예.
해요.
그렇기도 한 것 같아요.
얘네가 예, 이게 십 도 이런 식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예.
십 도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이거를
아, 아예 온도가 많이 떨어지면은, 예, 유지하려고 또 그럴 수 있는.
영이 아니라. 예. 네, 그런가 봐요. 그럼 여기 삼월 정도 되면 이제 따뜻한가요?
삼월 때도 한 지금 정도로 추운 것 같아요. 원래는 한 영하 십 도 밑으로 내려갈 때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 영하 십 도로 내려가진 않- 않아서.
넣고요. 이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요?
그 다음에 네, 여기
예,
그러니까 올해가 제일 안 추웠다고.
안에다가 넣을게요. 여기 부적이라고 써있는데
올해가 제일 안 추워요. 그래서 저도 지금, 예, 비도 안 오고.
비도 제일 안 오고.
전부적, 전부장
진짜 럭키한 겨울을 보내고 있는 것
어, 그러니까요. 맨날 비 왔다는데 비 안
넣고
비에 막 폭설에 막
온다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가지고,
아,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렇구나.
한 여기다가 넣을게요.
입에 너무 단 거 먹어서 안 좋다.
아니야. 내일 또 먹지.
이렇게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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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기다리지. 아, 지금, 지금 좀 해주시면 어머니, 어머니
아니, 아니, 지훈이 보너스 아예 안 줘요. 네. 저 와이프는 크리스티 다니세요.
네. 아,
넣을게요.
그 델타에서 유일하게
네.
됐고요.
회사예요.
아, 그래요?
다 넣을게요.
네.
어, 전 여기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는 이쪽에 해두고
또 다시 뭐
여기서 한 이십 분 걸려요. 네.
음.
그래서,
짜잔! 완성! 그러면 다음 시간은
저는 처음에는 냉미도 열심히 갔거든요. 잘 멀었거든요.
이게 좋으면 다음 콘텐츠
너무 귀찮아.
맞아요.
알려주세요. 뭐 포카 포장하고 뜯기 뭐 이런 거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다 여기서 대충 사고 없는 거 성기부터 가고 그러니까 점점 냉미한 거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어, 원래 귀찮으니까.
안녕! 부.
네.